우리나라 농경 문화의 상징, 인공저수지 의림지입니다. 삼한시대에 축조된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수리시설인데요. 호서지방이 의림지 서쪽 지역이라는 뜻이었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호수입니다. 농토를 적시는 생명줄을 넘어 제천 사람들에게는 일상과 삶의 일부로 자리한 곳이기도 한데요. 물을 가두어 삶을 유지해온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의림지. 물의 도시 제천의 오래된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의림지는 어떻게 처음 와보시는 거예요?
아, 몇 번 와보기는 했는데요.
네.
지금 여기가 저수지인 거죠?
그렇죠. 저수지죠. 그 옛날 우리 조상님들이 만드는 인공 저수지죠.
음, 네. 그렇다면 이 저수지가 언제쯤 조성이 됐을까요?
그렇죠. 삼한시대라 그래요.
오.
네, 삼한시대에 만들어진 저수지가 우리나라 몇 군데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지금은 그곳들은 이제 저수지 역할을 못 하고요. 이제 현존한 저수지로서는 제천의 의림지인데 또 이 의림지가 지금도 저수지 역할을 한다는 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렇다고 그러면 이 의림지만의 독특한 제방 기술이나 어떤 노하우가 쌓여 있어서 지금까지도 유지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건축 양식이 그 시절에 건축 양식이 다 이제 동원이 됐는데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뚝을 어떻게 쌓았을까?
음, 음,
그리고 이 물을 어떻게 받아서 의림지에다가 이렇게 담을 수 있는가?
음,
두 가지 공법을 좀 설명드리면요. 저희가 있는 이 다리 밑에는 저 용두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흘러내려와서 이 다리를 건너서 의림지를 채워지고 저 남는 물은 폭포로 흐르거든요.
음, 음, 네.
그럼 그냥 물을 들이보내면 뻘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 다리 밑에는 계단식으로 이렇게 물 밑에 뻘이 조성이 돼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위에 떠 있는 물만 들어가고 뻘은 들어가지 않게끔 그렇게 돼서 이 물을 항시 이 저수지가 물을 많이 담을 수 있는 여분을 만든 거고요.
음, 네.
또 하나는 이제 이렇게 뚝을 쌓다 보다도 또 의림지의 지자는 연못 지자를 쓰거든요. 땅을 팠다는 얘기입니다.
네.
근데 어느 한 부분은 뚝을 쌓아야 되겠죠.
네.
그때는 부욕공법이라 그랬어요, 선생님. 진흙을 물에 개서 놓고 그 위에다 나뭇가지를 잘라서 놓고 진흙을 위에 놓고 발로 밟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나뭇가지 놓고 진흙 놓고 또 밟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높이가 되면 전체를 진흙으로 싸바른 다음에 마른 나무 가지를 잘라서 듬성듬성 넣고 불을 놔요.
오, 어허.
그러면 선생님, 진흙을 불에다 구우면 옹기가 되죠?
또, 그렇죠.
그게 바로 부엽공법입니다.
아하, 어떻게 보면 도자기처럼.
네, 그래서 아마 지금 생각해 보면요, 지금의 시멘트는 진흙이었었고요, 선생님.
네. 음,
지금의 철근은 아마 나무.
나뭇가지.
네.
나뭇가지와 점토를 번갈아 쌓는 부엽공법. 고대 제방 축조 기술의 집약체인 의림지. 용두산에서 힘차게 흘러오는 물줄기를 막아내 가뭄이나 홍수 같은 자연재해로부터 농경지를 보호해 왔는데요. 삼한시대 수천 년 오랜 세월 동안 이 땅의 농사는 의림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의림지는 농업용 저수지로만이 아니라 시민들에게도 의미 있는 장소인데요. 단골 소풍 장소이자 휴식처, 가족들의 추억이 담긴 곳입니다. 30m 높이에서 쏟아지는 물소리가 마치 용 울음처럼 들린다는 용추폭포. 투명한 유리 전망대가 있어서 폭포 위를 걸어가는 듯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내려다보면서 좀 약간 아찔하고 좀 그런데요.
네. 네.
이게 지금 인공 폭포인가요?
아니죠. 이건 자연 폭포죠.
어, 그래요?
그러니까 의림지를 채워주고 남는 물이 흐르는데 여기가 암반이었던 거죠.
음, 음, 어,
그래서 이렇게 폭포가 있는데요. 그 폭포를 위에서 좀 내려다보라고 이렇게 관광용으로 만든 건데 좀 아찔합니다.
음. 그렇다 그러면 의림지의 수위 조절을 겸하는 그러면서도 저희들이 볼 수 있는 폭포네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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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폭포 위를 걷는 듯한 짜릿함. 유리 전망대에 특별한 재미가 더해져 용추폭포 또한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폭포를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자리를 옮겼는데요. 위치에 따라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 폭포를 네, 다르게 보는 또 모습입니다.
네. 오, 오, 오.
예, 멋있죠.
네. 생각보다 길었네요.
길죠. 높이가 한 30m 이상 됩니다.
네.
네. 의림지를 채워준 물이 이렇게 흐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물이 많으면은 비가 많이 온 뒤에는 이 물 수량이 더 많아요. 그럼 더 멋있고요.
어.
그다음에 또 밤이 되면은 이 근처에 조명 시설이 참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야경도 아름답고 또 물소리도 또 좋고요.
네.
저렇게 물소리를 가깝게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거든요.
그렇죠.
네.
시원한 물소리가 마음을 촉촉하게 적셔주는 듯합니다. 다채로운 풍경으로 사람들과 함께 해온 의림지. 제천의 오래된 이야기, 제천 사람들의 살가운 이야기가 모여 있습니다. 거울처럼 반짝이는 호수, 산책 코스로도 이름 높은 의림지. 제방을 둘러싼 소나무 숲이 운치를 자아냅니다.
또 이렇게 의림지 못도 옆을 걸으니까 또 새삼 또 좋은데요, 선생님?
네.
네.
나무와 물, 참 멋스러운데요.
어디든.
이게 처음부터 이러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연적인 지형에다가 연못을 파서 자연의 흙과 나무로 또 축조를 했고요.
네.
지금 현재는 또 이 못둑에 소나무들이 다 있음으로 해서 서로 이렇게 뿌리로서 지탱을 해주니까 또 오랜 역사를 버티고 있는 거죠.
음, 음. 아, 지금도 이렇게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 나무들 조경, 옛날에는 단순히 조경의 의미를 넘어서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물론 이 의림지가 만들어질 때는 지형을 이용해서 연못을 팠고 또 흙과 나무로 이 의림지를 만들었다면요. 그 다음부터는 이 둘레에 있는 나무들을 심어서 뿌리가 튼튼히 내리면서 또 이 뚝을 든든히 붙들어주는 역할도 되면서 또 경관도 아름다워지고요.
음,
예, 그런 역할이 나무들이 하죠.
네. 네. 아무래도 풍수나 재해를 견디기 위해서 방풍림이나 뭐 방수림처럼 좀 많이 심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맞죠. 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 산야는 물만 있어서 아름답지 않죠.
그렇죠.
나무가 있어야 되죠.
<laughs> 네.
네.
위로가 필요한 시절, 이곳에 잠시 멈춰서서 쉬어갑니다. 이름 높은 호수가 여러 개인 호수의 도시 제천. 물과 함께한 오랜 역사를 지닌 물의 도시. 자연을 담은 힐링 여행지 제천에서 마음의 여유를 찾아봅니다.
호수에서 불어오는 맑은 바람, 반짝이는 풍경을 내 마음에 담습니다.
일모의림지 월출비룡담. 의림지에 해가 저물자 비룡담에 달이 뜨네.